자, 방정식의 한 허근을 오메가라고 할 때 보기에서 옳은 것만 고르라고 했습니다. 우선 x 세제곱 더하기 1은 0, 인수분해하면 x 더하기 1, 그 다음 x제곱 마이너스 x 더하기 1은 0 이렇게 됩니다. 그러면 여기에서 나오는 게 오메가 세제곱은 마이너스 1이 되고, 자, 그럴 때 여기 오메가 바도 있기 때문에 오메가 바는 여기 이 2차 방정식의 두 근입니다. 오메가랑 오메가 바. 그래서 근과 계수와의 관계를 쓰면 오메가 더하기 오메가 바는 1이 되고, 오메가 오메가 바는 근과 계수와의 관계에서 1이 되고, 됐습니까? 자, 그러면 여기에서 최소한 이 정도는 확인을 해놓고 시작을 하세요. 자, 그러면 이제 문제에서 보면 뭐 당연히 오메가는 여기 근이기 때문에 오메가 제곱 마이너스 오메가 더하기 1은 0이 됩니다. 첫 번째 기역은 여기 때문에 맞고, 그 다음 오메가랑 오메가 바를 곱하면 1이 되고, 자, 그 다음 오메가 5제곱은 오메가 세제곱 오메가 세제곱 곱하기 오메가 제곱으로 바꿀 수 있습니다. 그러면 오메가 세제곱이 마이너스 1이니까 여기는 마이너스 오메가 제곱이 되고, 자, 오메가 4제곱은 오메가 세제곱 오메가 이렇게 바꿀 수가 있습니다. 그럼 여기가 마이너스 1이니까 플러스 오메가 앞에 마이너스랑 만나서 그 다음 마이너스 1, 여기가 마이너스 1입니다. 자, 그러면 얘랑 얘랑 없어지고 마이너스 오메가 제곱 더하기 오메가 얘가 0이 되느냐? 0이 안 됩니다. 여기에서 여기에 양변에 마이너스 1을 곱해주면 얘가 성립하느냐인데 얘는 0이 아니죠. 맞죠? 얘는 뭐 마이너스 1이 돼야 됩니다. 아무튼 얘는 디귿은 안 된다. 자, 그 다음 리을. 자, 리을은 어디에서 나오는 식이냐면 잘 보세요. 저 식이 여기에서 나옵니다. 이 식에서. 자, 이 식에서 오메가랑 오메가 바는 항상 역수 관계라고 있습니다. 그래서 오메가 바는 오메가 분의 1이 되는데, 자, 여기에서 다시 오메가를 하나만 넘겨준다. 그러면 오메가 제곱은 오메가 분의 1 이렇게 됩니다. 오메가를 하나 넘겨주면, 그럼 마이너스를 여기에 던져주면 오메가 분의 1은 마이너스 오메가 제곱이 됩니다. 그래서 리을도 참이 된다. 자, 그 다음 여기는 이제 3의 배수로 걷어내야 됩니다. 자, 3의 배수로 걷어내려면 얘가 지금 3의 배수입니다. 3의 배수 판별법 쓰면 각 자리 숫자의 합이 3의 배수면 3의 배수가 됩니다. 여기는 12이기 때문에 3의 배수, 얘도 3의 배수입니다. 그러면 여기는 어떻게 표현할 수 있냐면 오메가 지금 세제곱에 3으로 나누면 여기가 673이 됩니다. 이렇게 표현하고, 얘도 오메가 세제곱에 673분의 1 이렇게 표현할 수가 있습니다. 자, 여기에서 우리가 오메가 세제곱이 1이 나왔을 때는 부호 때문에 부호를 별로 신경을 안 써도 되는데, 오메가 세제곱이 마이너스 1이 나온 경우는 좀 구체적으로 해야 됩니다. 왜냐하면 여기가 이제 마이너스 1이 되는데 마이너스 여기가 이제 마이너스 1 이렇게 되는데 마이너스 1의 짝수 제곱인지 홀수 제곱인지에 따라서 답이 달라집니다. 그래서 좀 구체적으로 해서 여기까지 해내야 됩니다. 만약에 얘가 1이었다면 그냥 3의 배수면 1 이렇게 해버리면 되는데 조심해야 돼 이건. 그래서 마이너스 1, 여기도 마이너스 1 이렇게 됩니다. 그래서 얘는 2가 아니라 마이너스 2가 돼야 됩니다. 그래서 미음도 틀렸다. 자, 그 다음 비읍. 자, 비읍은 이렇게 세트로 묶으면 이 세트가 어디에 있냐면 오메가 빼기 오메가 이렇게 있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 세트로 묶으면 0이 되고, 자, 그 다음 여기에서도 마이너스 오메가 세제곱으로 묶게 되면 1 마이너스 오메가 그 다음 플러스 오메가 제곱입니다. 그럼 얘도 0이 되고, 됐습니까? 그래서 항이 3개씩 묶었을 때 전부 다 0이 됩니다. 잘 보세요. 여기서 그러면 얘는 도대체 이 위치인지, 이 세 개 중에서 첫 번째, 두 번째, 세 번째 중에서 어떤 위치인지를 확인을 해야 됩니다. 그래서 여기서 어떻게 묶이는지까지 확인을 해야 되기 때문에, 자, 그럴 때는 어차피 3 배수로 끊기기 때문에 얘는 3의 배수에서 1을 뺀 겁니다. 얘도 3의 배수에서 1을 뺀 거야. 그러면 제일 마지막 항은 어떻게 묶이냐면 3의 배수에서 1을 뺀 98까지 묶여서 000 다 돼버리고 결국 최종에 남는 것은 이렇게 남습니다. 그래서 오메가 99승 이렇게 됩니다. 그래서 이 앞에 있는 애들은 전부 다 0. 자, 그리고 홀로 남은 게 이제 이겁니다. 그러면 오메가 세제곱에 얘는 33승이기 때문에 마이너스 1 대입하면 얘가 마이너스 1이 나온다. 그래서 얘가 1이 돼야 됩니다. 그렇기 때문에 답은 마이너스 1이 아니라 1이다. 그래서 답은 기역, 니은, 리을.